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기 심부림프 치료 박영화 센터장님이 지금 양재 5년실에 치료 환자랑 같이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여기는 뭐 어떤 데죠?
여긴 영상 온열 치료인데 이제 치료 받고 나서 땀 한번 빼시게 되면 노폐물이 빠지고 이제 그 또 몸에 또 개운해지는 느낌이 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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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러니까 이제 한결 그 이제 그 환자분들한테는 그 림프의 활성화를 또 도와주는 데 많이 도움 역할을 해주죠.
네. 아, 아, 예. 그러면 지금 여기, 안녕하세요.
네.
네.
안녕하세요.
어떻게 지금?
네, 저희 그러니까 저번에 그러니까 3일 전에 저한테 문자가 왔더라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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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저녁에 저하고 이제 밤 늦게 전화가 왔는데 다리가 좀 불편하다고 그래서 전화가 와서 제가 이제 전화를 드렸는데 그 이튿날 아침에 입원을 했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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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
아, 네,
그래서 한번 입원 얘기 어떻게
네. 네, 지금 제가 알기로는 뭐 몇 번 지금,
아, 지금 제가 세 번, 오늘 세 번째 받았어요.
예, 아, 예,
근데 두 번 받고 나니까 제가 올 때는 잘 걷질 못하고 앉질 못했어요.
네, 네. 아, 걷지를 못하고 앉지를 못하시고, 예, 네.
예, 그래서 서서 밥을 먹었거든요.
아, 그럼 어떻게 다치신 거고, 네,
다친 게 아니라 한 보름 전에
네.
갑작스럽게 걷질 못하겠더라고요. 여기 엉치가 아파갖고.
갑작스럽게, 네, 네, 네.
그래서 화장실에 앉질 못했어요.
음, 음, 네,
아파가지고요. 절절절 맸어요. 근데 여기 우리 박쌤한테 와갖고 한 번 받으니까 확실히 편해요.
네, 네. 아, 편하고,
예, 그래서 두 번 받고 나서 이제 거기서 받고 여기 와서 온열 치료하고 땀을 쫙 빼니까 그냥 막 방구가 방방방 나오더라고요.
음, 음, 네. 아,
그러고 나서 앉아서 밥을 먹으니까 옆에 언니가 같이 입원해 계신 옆에 언니가 그렇게 빨리 낫냐고 참 그 선생님 참 대단하시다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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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아, 너무 빨리 나와요. 저도 13번 받았는데 그렇게 빨리 안 나섰는데.
예.
네, 좀 다른 치료량 좀 받으셔봤나요? 좀 차이가.
다른 치료 동네에서 그냥 뭐 물리치료만 받았죠.
네, 아, 네.
그러다가 이 쌤을 안 지가 10년 전에 알았어요.
아, 아, 예.
그래서 쌤이 연락을 카톡으로 주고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신다길래 나 지금 걷지도 못하는데 나 어떡하냐고 전화를 드렸어요.
음, 네, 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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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랬더니 빨리 와서 입원하시라고 그래서 입원해갖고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.
아, 예.
예, 예.
하여튼, 다행히 저도 지금 치료받으러 왔는데, <laughs> 예, 하여튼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알고 하면 좋을 것 같아서, 네, 네,
아, 그러셨구나. 예. 근데 우리 쌤은 그냥 잘하세요.
네, 네,
잘하고 자기 있는 모든 거를 다 해서 이렇게 잘 해주시니까 제가 빨리 완치가 되잖아요.
네, 네, 네. 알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아무튼 치료 잘 받으시고, 다음에 한번 또 되시면 또 몇 번 더 받으시고 또 변화되는 그것도 한번 찍겠습니다.
네네. 그러죠. 네네. 감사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네. 네, 그러면 지금 다시 뭐 영상을 켰는데 지금 증세가 앉지도 못하셨는데 지금 앉고 계시고, 네, 네, 네.
그러죠. 이렇게 서서 밥도 서서 먹고 그냥 누워만 있어서 한 옆으로 이렇게
아, 허리 앉으면 거기가 통증이 있으셔서, 네, 네.
여기가 이제 허리보다도 여기 엉치부터 다리가 많이 아파가지고요.
어,
근데 지금 이렇게 앉잖아요.
지금은 서실 수 있으시고요.
예, 서서 걷는 것도 뭐 처음에 걸을 때는 이렇게 쩔뚝 쩔뚝 우산 짚고 병원을 갔으니까요.
네, 어, 네. 쩔뚝, 쩔뚝. 네. 어, 아, 네.
근데 지금은 이렇게 부자연스러운 게 없고 그냥 약간 약간 좀 그건 있지만은 엄청 많이 양호해진 거죠.
음, 네.
좋아진 거죠.
그럼 센터장님, 그러면 저기 어떤 이유로 왜 그렇게 못 걷고 하셨던 거였어요?
이제 제가 이제 뭐 판단을 했을 때 림프의 흐름이 많이 막혀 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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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러니까 심부 쪽, 그러니까 표피층이나 심부 쪽에 이제 림프들이 이제 많이 막혀 있으면 이제 그 흐름이 막히면서 이제 걸음이랑 이제 걷는 부분이 많이 이제 무겁거나 아니면 이제 그 증상에 따라 통증도 나타나니까 이제 그 신경을 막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무겁거나 아니면 걷지 못해서 다리 질질 끌 경우도 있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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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근데 지금 처음 받았을 때하고 지금 세 번 받고 나서 이제 많이 가벼운 느낌, 이제 그런 느낌은 이제 그 림프의 순환이 되면서 그 흡수를 더 산소와 영양소를 흡수를 도와주잖아요.
음, 네, 네, 네,
그러면서 그 부분들이 좀 많이 가벼워지고 몸이 거뿐한 느낌?
네,
예, 독소가 빠지니까.
가볍죠. 독소가 빠져버리니까.
예,
네.
예, 그 느낌은 있어요.
엄청 몸이 가벼워요.
그러면 지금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뭘 림프 마사지랑은 또 어떻게 또 차이가 있나요? 센터장님 하시는 거랑은 좀.
림프 마사지는 좀 이제 그 알고 있는 림프 마사지는 부드럽게 쓰다듬기를 하는 건데 저는 이제 좀 이제 그 림프절이라든가 이제 그런 부분 심부 쪽에 있는 거를 이제 자극을 줘서 그 면역 활성화 시켜주면서 그 노폐물을 빼주는 역할을 해준다고 생각을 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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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, 네,
그래서 그러면서 그 무거웠던 그 부기라든가 그런 부분들이 빠지면서 다시 그 피부가 탄력을 받게 되는 부분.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음, 네, 알겠습니다. 나중에 또 좋은 말씀 주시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